어, 우리 유집사님이 열심히 열심히 저희 교회에 충성하고 수년 동안 봉사하다가 남편이 이제 전주에 어, 발령이 나서 진급을 하셔가지고 전주로 발령을 나서 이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이사 다 이제 준비해놓고 저한테 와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목사님, 너무너무 정들고 너무너무 사랑했던 교회를 떠나고 목사님 이제 전주까지 내려갔으니까 올라올 수가 매주 없는데 한 번씩은 오겠습니다. 근데 거기 어느 교회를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목사님이 좀 교회를 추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교회를 추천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안 했어요. 아는 교회가 너무너무 많잖아요. 예? 아는 교회가 뭐 제가 우리 동기만 해도 뭐 교회들 많고 뭐 선배, 후배 교회 많아요. 근데 제가 어느 교회 가라고 이야기한다고 가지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그 가서 만일에 갈등을 일어나면 더 어려워요, 제가 입장이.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가서 한번 돌아보시라고. 이렇게 예배를 드려보고 기도해보고 그 다음에 목사님이 어떤 분인가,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이제 정말 다 다녀보고 또 이제 어른도 아이들이 다 자녀들이 큰 게 아니고 자녀들 신앙 교육은 잘 시킬 수 있는 교회인가 다 돌아보고 그 이 교회로 가야 되겠다고 결정이 딱 이루어지면 그때 이야기하시라고. 그러면 제가 아, 그 교회는 좋은 교회고 정상적인 교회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거기는 우리하고 같은 교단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어디든 은혜가 충만하고 예수의 성령의 능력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은혜가 충만한 교회면 일생을 몸을 맡겨 어떤 거기 머물 동안 다음에 이사 오면 우리 교회로 당연히 오실 거지만 다시 진급할 때까지 이제 있어야 될 교회라면 정해놓으면 제가 그때 이야기하면 좋습니다 하고 동의를 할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교회라는 것이 옆에 옆에 다 교회지만 어떤 교회인가? 여러분, 정해준다고 갑니까? 갔다가 안 맞으면 어떻게 해요? 영적으로도 맞아야 되고 은혜가 있어야 되고 자녀들 신앙교육도 잘 시켜야 되고 성령 충만해야 되고 무엇보다 교회는 마음이 편안해야 돼요. 교회는 마음이 편안 안 하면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아마 저희 교회 아니고 저희가 이십구 년 동안 개척해서 이 교회를 올 동안 우리 교회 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성향이나 흐름과 또 다른 교회 신앙생활을 하시다가 오신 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목사님이 카리스마로 뭐 이거 해요 저거 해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 어? 뭘 행사 같은 거 하면 장로님들은 어떻게 하고 권사님들은 어떻게 하고 뭘 어떻게 하시고 다 정해주고 이렇게 하던데 우리 목사님은 전혀 그런 거 안 한대요. 안 해요, 제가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목회자는 두 종류예요. 하나는 지배자가 있어요. 다 지배해가 정해가 이렇게 하시오 명령하는 사람이 있어요. 또 하나는 지도자예요. 자발적으로 하도록, 다 자발적으로 알아서 하도록 하는 게 지도자예요. 저는 끝까지 이 강단을 지키는 이상 지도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난 절대로 여러분을 지배하는 사람이 되기는 싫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일반 목회자하고 달라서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공무원을 고등학교 선생을 십 년이나 했어요. 예? 근데 많은 신앙생활을 여러 교회를 거쳐오면서 보면서 야, 계속 명령 뭐 어떻게 하라. 내부터 나는 부담스러워요. 주의 영이 계신 곳 자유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여러분 우리 장로님들이랑 온 교인들 권사님들 중에 새벽기도 안 나왔다고 내가 전화해가 왜 안 나오냐고 물은 적이 있으면 한번 손 들어보세요. 한 명도 없어요. 왜냐하면 얼마나 피곤하면 못 나오겠냐. 내가 다 이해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직장생활을 십 년이나 해봤으니까요. 계속 해봐야 머리가 흥해요. 그렇다고 나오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나와야 돼요. 그렇지만 강제성이 아니다 이거예요. 제 이야기 결론은. 편안하게 정말 답답하고 힘들 때는 새벽에 나와야지. 그렇지만 이거 의무적으로 왜 안 나오냐고 막 전화하고 출석 부르고 뭐 그 다음에 장로님들은 무슨 행사 뭐 하기 때문에 얼마씩 어떻게 하라 뭐 노. 나는 지배자가 되는 걸 원치 않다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왜 그렇게 안 하시냐 하는데요. 끝까지 안 할 거예요. 여러분을 자유롭게 할 거예요. 또 어떤 분은 그래요. 목사님, 우리 교회는 왜 이 뭐 이 뒤에 십일조 감사 향기라운 예물이 하나도 없냐? 없어요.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십일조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아멘이죠? 하나님 앞에 드려. 그 대부분 우리 교인들 십일조 다 하세요. 프로세지로 이렇게 보면요, 일반 교회보다 훨씬 많아져, 많아요. 그러니까 일일이 누가 했다 안 했다 간섭하고 적고하는 건 이거는 지배하는 거예요. 나는 주의 영이 계시는 곳에 여러분이 자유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두 가지는 확실하게 해야 돼요. 나는 여러분이 주님을 사랑하는 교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확실한 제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엉뚱하게 믿는 거 이건 안 된다 이거예요. 지배하는 것도 안 되지만 여러분 자유라고, 예? 신앙생활을 엉망으로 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주일은 주님의 날이니까 철저히 지키기를 바랍니다. 공예배는 내가 최선을 다해서 삶의 최우선순위가 예배다. 그리고 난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외롭고 고통스러워도 난 주님의 교회에 와서 기도할 거다. 기본이에요, 기본. 기본으로 돌아가자. 그러니까 뭐 향기로운 예물 누가 했느냐 안 했느냐 이름이 명단이 없으니까 시험 들고 그럴 필요가 없다. 주님이 다 받으신 줄 믿습니다. 또 여러분이 헌금해 놓은 것 밑에 컴퓨터 내려가면 여러분 해놓은 재정부가 다 해가 딱 치면 일 년 누가 어떻게 헌금했는지 쫙 다 나온다. 예? 틀림없어요. 남의 거 보여달라면 안 해요. 그냥 여러분 거 한마디, 여러분들 거 내 헌금했는 거 쫙 두드리면 쫙 다 나와버려요. 그런데 주님이 모르시겠어요? 컴퓨터에도 다 있는데 주님이 모르시겠냐고요. 사람한테 알리고 보이려는 신앙은 오래 못 가요. 저는 끝까지 지도자가 되지 지배자가 되는 것이 싫습니다. 그래서 제가 편안한 교회 알아보아가지고 어떤 교회인가 해서 나한테 오면 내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오늘날 많고 많은 교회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어디를 가더라도 다, 예를 들어 이덕진 목사, 여러분 이덕진 목사 인터넷에 한번 쳐봐요. 쫙 다 나와버려. 이덕진 목사 학교 어디 나왔고, 예? 어떻게 했으며 어디서 박사학위 받았고 어떻게 활동하고 있고 외부에 교수하고 있고 전 세계 집회하고 뭐 했던 거 동영상 다 떠 있다니까. 할렐루야. 속일 수 없는 시대가 됐어요. 다 그대로예요. 그래서 이거 보고 본인이 결정을 하시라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은 교회가 무엇인가를 예수님이 정확하게 설명하는 내용이에요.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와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세요. 얘들아, 세상 사람들이 나 예수를 뭐라 하냐? 그러니까 아, 예수님, 세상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세례 요한과 같다 그럽니다. 주님의 나라를 예비하는 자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같다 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물 위를 걸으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하는 거 보니까 야, 엘리야와 같은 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요 예레미야 같은 분이라 조국을 사랑해서 예레미야 같이 눈물을 흘리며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보고 눈물을 흘리시는 거 보면서 야, 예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 같은 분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또 어떤 사람은 수많은 선지자들 있는데 그런 선지자들, 음? 이사야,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스바냐, 요나, 학개, 스가랴, 수많은 말라기, 수많은 구약에 나오는 선지자 중에 예수님도 한 분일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 핵심을 던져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냐?
베드로가 질문을 딱 받은 제자 중에서 베드로가 자기도 모르게 답변한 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때 예수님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걸 알게 한 게 너가 아니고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중요한 메시지를 오늘 교회에 대해서 던지는 겁니다. 내가 너의 이름이 베드로인데 내 이름 반석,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베드로의 별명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예수의 교회를 세우신다는 거예요. 아멘. 베드로의 교회를 세운 게 아니고 예수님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다. 세상의 어떤 악한 것들도, 세상의 어떤 더러운 영들도 이길 수 없다. 나의 교회 예수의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다. 그러면서 동시에 내가 천국의 열쇠를 너에게 주리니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교회에 이 천국의 열쇠를 맡기셨다는 거예요. 신앙 공동체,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교회에 맡긴 열쇠, 천국의 열쇠를 너희들에게 맡겼다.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이 열쇠를 네가 정말 힘들고 너 어렵고 너 고통스럽고 너 힘들고 앞이 안 보일 때, 힘들 때, 고통스러울 때 너 기도하면 땅에서 열면 하늘에도 열리고 땅에서 풀면 풀리고 네가 땅에서 닫아버리면 하늘에도 닫혀있다. 이 열쇠를 너에게 주겠는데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야기하지 말라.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다. 교회는요, 하나님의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교회 와서 편안하기를 원합니다. 교회 와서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받기를 원합니다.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진심으로 기쁘고 즐겁고 감사한 예배를 드려야지 얽매이 가지고 한다, 그건 아니에요. 예. 어떤 분들이 그러더라고. 목사님, 제가 여기 온 지도 꽤 됐는데요, 좀 하, 처음에는 적응이 안 되더래요. 뭐가요? 그러니까 계속 명령 지배받던 훈련대가 뭐 하면 어? 장로님들은 다 어떻게 하고 권사님들은 어떻게 하고 군대처럼 일사불란했는데요. 아, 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명문교회 오니까 너무 편안해가 좋더래요.
맞아요. 그러나 이상하더라는 거예요, 처음에는요. 그러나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주의 영이 있는 곳에 자유함이 있지만 나는 여러분들이 이 자유 속에서 주님과 교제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성령으로 역사하는 것을 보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과 동행하며 기쁨을 찾아야지, 아, 편안하게 해주신다. 그렇다고 나 아무렇게나 신앙생활 하라. 큰일 날 소리. 자유함이 있는 곳에 주의 영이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편안한 가운데 자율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주일은 목숨을 걸고 지킨다 할 만큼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켜야 합니다. 혹시라도 예배 드릴 수 없는 다른 곳에 가 있더라도 주일 지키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소득의 십일조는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힘들더라도 바르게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여러분 삶에 역사하시고 축복하시는 거니까. 요즘 뭐 이상한 이야기들 많이 하는데 천만에요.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동시에 저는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자율적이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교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사랑하면 주님이 이뤄서 다 이루었다 그래요. 교회의 본질이 뭐냐면요, 주님 사랑하는 거 배우는 거예요. 주님 사랑하면 주님 가슴 아픈 짓 하지 않아요. 주님을 사랑하면 저절로요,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다 하려고 노력하게 돼 있어요. 주님을 사랑하는 것부터 배워야 되는데 이게 안 되고 율법적으로 얽매이기 시작하니까요, 헌신하고 봉사해놓고 야 이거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느냐 이런 논란을 해요. 이거는 아니거든요. 저는 여러분이 편안한 가운데 주님을 사랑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본질이요, 예배드리는 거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 앞에 언제나 최선을 다해서 또 우리 아이들 믿음으로 잘 양육하도록 교육해야 되고, 이렇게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인데 마음을 같이 해서 하나 돼야 돼요. 근데 이게 오늘날 교회들이 하나 되는 게 쉽지 않는 것은 왜냐하면 세속화, 세상의 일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사부 예배, 우리 청년들 예배 드릴 때마다 참 마음이 아파요. 여러분, 우리 청년들한테 믿음이 없니, 왜 뭐, 뭐, 뭐 어떠니 그런 이야기 하지 마세요. 우리 청년들 우리가 살 때보다 훨씬 힘들어요. 대학 졸업해도 갈 데가 없어요. 취직 안 돼요.
대학원 나오고 나온데도 번번한 자리가 잘 없다니까 지금. 이게 현실이에요. 우리 때는 고생은 했지만 대학 나오면 그래도 뭐 일자리도 있고 어디 가가 할 수 있는데 지금요, 대학 나와도 자리가 없고 대학원 나와도 자리가 없고, 여러분 한정된 자리에 전부 경쟁 사회가 되니까 청년들 쳐다보면 너무 마음이 아파요. 믿음 없다고 나무라면 안 돼요. 믿음 없는 게 아니에요. 얘들이 너무 지쳐 있어요. 이 다 우리 기성세계에 있는 우리의 책임이에요. 나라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또 우리나라만 그러냐? 일본 똑같더라고. 미국 가보니까 미국도 똑같아요. 유럽은 더 심각해요. 왜냐하면요, 이게 안 되다가 보니까 사회 갈등이 계속 표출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아멘 하면 다 아멘이었어요. 지금은 안 아멘이에요. 기관끼리 모아봐요. 자기 말을 계속하고 기관의 유익이나 하나 되는데 힘쓰는 사람이 점점 줄어들어가고 자기, 자기 주장만 자꾸 한다고. 그렇게 돼버렸어요. 사회가 그러니까요. 유럽에 기질이 비슷한, 우리나라하고 기질이 비슷한 동네거든요. 이탈리아예요. 이탈리아. 이천이 년 축구대회가 우리한테 지니까 다 부수고 갔잖아요. 그 친구들. 아주 못된 친구들이에요. 그렇다고 이태리 사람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성질이 급한 우리하고 기질적으로 강하다고, 그 동네도. 유명한 피아트 아시죠? 자동차 피아트 공장. 노조하고 회사하고 끝까지 싸워가 끝장내버렸다. 회사 문 닫아버렸어요. 삼십육 년 만에 회사 문 닫아버렸다. 그거 여파로 싸우고 싸우고 해가요, 사천 개 문 닫아버렸다. 회사들 다 사천 개 문 닫고 나니까 그 사람 다 어디 가요? 유럽을 떠돌아다니는 방랑자가 됐어요. 그 가족들 몇천 명, 몇만 명. 그러니까 지금 이태리 시칠리아 섬에 있는 그 피아트 공장 문 닫아버렸다니까요. 삼십육 년 만에. 싸우고 싸우고 노조하니까. 그 갈 데 없잖아요. 이 사람들이 다 어디로 흘러갔냐? 독일로 갔다. 독일로 지금. 그래도 유럽에서 좀 취직되고 숨 쉴 만한 데가 지금 독일이거든요. 그럼 독일은 안 그러냐? 독일은 서로 화합하는 걸 훈련을 했어요. 히틀러 밑에서 수많은 희생당하면서 배운 학습 경험이 있는 게라. 점점 이러면 안 된다. 이거 서로 서로 타협하고 서로 서로 양보하고 서로 조절을 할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벤츠는 문 안 닫았어요.
그래서 지금 세계 제일 좋은 차로 벤츠 타고 다닌다 그러잖아요. 굴러다닌다고 하죠. 예전에 피아트 좋은 차였는데 문 닫아버렸다니까요. 끝장 보고 우리나라 걱정돼요. 다 이렇게 해나 저렇게 하나 맨날 싸운다. 노사 싸우지, 좁은 나라에 저 남북으로 갈려가 싸우지. 여러분 동서로. 나는 이번에 정말 참 하나님의 은혜로, 예전에는 뭐 정치인들이 만들어 놓은 구도 때문에 맨날 어디는 어디고 어디는 어디고, 주님이 다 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게 이러면 안 되는 거, 이거 지금 잘 바꿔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오늘 이 문화가, 세상 문화가 교회에 들어온다. 계속 돌았어요. 그러니까 기관에도 자기 목소리만 내요. 여기는 그런 곳이 아니에요. 교회는 믿음이 이야기하는 곳이에요. 교회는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곳이에요. 여기는 하나님의 성령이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예수의 능력의 이야기예요. 이거 계속 싸우다가 보니까 교회도 이 훈련에 익숙해 있다 보니까 교회가 얼마나 소란스럽고 시끄러워지고 요란한지 모르겠어요. 저는 여러분, 우리 명문교회가 좋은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각자 개개인이 다 예수의 확실한 제자가 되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는 선택받았고, 나는 예배드리고, 나는 주님의 종으로서의 남은 생에 하나님 앞에 교회에 와서 헌신하고, 내가 외롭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아무리 해도 난 주님 앞에 언제나 기도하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 것이다. 좋은 교회는 그래서 어느 정도 자꾸 서로서로 화합하고 서로 안아주고 서로 하나 되도록 훈련해서 말씀 가까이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말씀하면 무조건 아멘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 거쳐가 거쳐가 다 해가 마지막에는 이겁니다, 우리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면 아멘으로 하는 교회가 하나님의 축복된 교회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하는 방법 자꾸 아니고 우리 민족이 독특한 민족이에요. 이거 세계 각자 내놓으면 아주 특별한 사람들, 어디 가도 살아남을 사람들인데 이 하나만 되기만 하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데 이 문화가 교회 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우리 청년들을 위로해 주기 바랍니다. 청년들 아무라기 전에 애들 보면 야, 큰일 났구나, 애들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구나, 애들 불편함이 없구나. 솔직히 이야기해서 여러분 이 부, 삼 부 예배 다 드리고 나면 사 부 예배 드릴 때 청년의 예배에 와가 한번 참석해 보는 이분 여기 있습니까? 별 관심 없잖아요. 우리 애 아니니까요. 저들에게 격려하고 위로하고, 그 어느 때보다 경쟁사회에 몰려있는, 결혼을 해야 되느냐 안 해야 고민하는 애들 많아요. 왜냐? 먹고 살기도 힘드니까.
뭐 이래도 저래도 안 되는 그런 사회에 내몰렸는데 이들이 예수의 꿈을 다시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저 북녘 땅의 협박, 공갈, 지금 북한 핵 뭐, 여러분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아무리 인간이 준비하고 우리도 다 준비해야 되지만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찬송가대로 시온성과 같은 교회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지켜야지, 안 그러면요 무너져버리고 없어요. 교회에 맡겨놓은 사명이 뭐냐? 미션, 사명. 가든지 보내든지 너희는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할 것인데 너희는 내 앞에 나와서 기도해라. 그러면 내가 반드시 들어주마. 맺히고 풀리고 하는 것 천국의 열쇠를 너희들에게 주었다. 이 천국 열쇠를 너희에게 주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다. 많은 교인 여러분들이 자기 생각만 해요. 여러분, 주님은 약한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주와 만물을 만드신 분은 가난한 분도 아니고요, 약한 분도 아닙니다. 오늘 또 우리가 이 주님의 은혜 앞에 내 일생 다 맡겨 주님을 섬기고 사랑하되 내가 억지로 한다든가 그거 하는 게 아니고 기쁨으로 모든 일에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고 봉사하고 사랑하면 이에서 모든 걸 다 이루었다 하신 주님 말씀대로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넘치는 축복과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을 걸 축복합니다. 악한 영들이 무시무시하게 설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교회에 주님이 이 교회를 세우시면서 약속을 하기를 천국 열쇠를 너희들에게 주리니, 이 천국의 열쇠가 뭐냐면 기도의 열쇠입니다. 예배의 은혜의 열쇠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은혜가 넘치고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 여기 와서 예배 드리면서도 딴 생각에 다 잡혀 있습니다. 오늘 일부 예배 때 어떤 분이 가면서 그러더라고요. 저 캐나다에서 왔는데요. 예? 저 오늘 너무너무 은혜 예배 드리고 우리 몰랐는데 이 교회가 우리 친척집 가까이 있다는 거, 캐나다, 캐나다 분인데 예배 드리고 가는데 내일 출국하는데 목사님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가셨어요. 여러분, 어디서 언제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예배 때는 주님과 만남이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이 안에 있을 때만 살아있는 예배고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이것이 일생 동안 주님과 동행하면서 여러분 모든 간절한 기도의 제목, 주님은 절대로 외면치 않습니다. 눈앞에 금세 안 된 것 같지만 주님이 일단 기도를 들으시면 주님은 생각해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이 손을 들어 역사하실 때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역사와 능력이 나타난다는 걸 여러분이 믿고, 오늘 또 주님, 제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저 예배 드려요. 내가 주님의 사랑하는 교회에 왔습니다. 끝까지 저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 반드시 주님이 들으신다는 걸 알고 천국 열쇠를 맡기시다는 걸 깨닫고, 외롭거나 때로는 힘들거나 너무 고통스럽거나 아무리 안 될 것 같이 주저앉을 것 같아도 주님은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믿음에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